안녕하세요. 매주 계좌를 공개하는 방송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뭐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도 어떻게 될지 뭐 전혀 모르겠고요. 또 국내 상황도 이제 경제가 점점 어려워지는데 뭐 더 어려워진다, 더 힘들어진다는 말도 있고, 아니면 금방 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한다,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쉬웠던 때는 사실은 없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으면은 정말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뭐 항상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항상 예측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저도 예측을 하려고 하고요. 뭐 하지만 제 예측이 맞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자본주의의 특성, 뭐 주식시장은 우상, 우상향한다는 그 믿음만 가지고 계속 투자를 해나가고 있고요. 음, 그런데 이제 아주 강하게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뭐 좀 있으면 떨어질 거다, 분명히 올라갈 거다, 이렇게 예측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예측에 따라서 이제 투자를 하시겠죠. 뭐 가장 대표적으로 쉽게 투자할 수 있는 게 뭐 인버스나 레버리지 ETF 같은 겁니다. 인버스랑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뭐 투자하시는 분들이면 아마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뭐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인버스랑 레버리지를 알기 위해서는 코스피 이백 지수라는 걸 알아야 되죠. 뭐 다들 아마 아실 건데, 뭐 국내에 상장된 코스피 종목 중에서 이제 이백 종목, 대표적인 이백 종목을 선정을 해서 그거를 이제 지수로 만들어 놓은 거죠. 뭐 편입 종목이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시가총액 비중대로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코스피 이백입니다. 예, 그 코스피 이백 지수를 바탕으로 그걸 이제 추종해서 등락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뭐 코세프, 코덱스, 타이거 이백 뭐 이런 이백 붙은 거 그런 지수죠. 이거는 코, 코덱스, 아, 코스피 이백 지수랑 똑같이 이제 가는 인덱스 펀드입니다. 그리고 그거랑 반대로 가는 게 인버스 이티에프입니다. 타이거 인버스라고 돼 있는 이티에프인데, 뭐 타이거에서 나온 거 말고도 뭐 코덱스 뭐 이런 여러 회사에서 나온 이티에프가 있죠. 타이거는 미래에셋에서 운용하는 이티에프가 타이거입니다. 네, 이거를 보시면은 운용 목표가 어, F 코스피 이백 지수, 이거는 선물 지수인데 뭐 하여튼 코스피 이백 지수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음, 한자당 순자산 가치의 일간 변동률을 기초지수의 일간 변동률의 음의 일 배수에 연동하도록 투자신탁 재산을 운용, 음의 일 배수. 그러니까 코스피 이백 지수가 뭐 만약에 일 퍼센트 오르면은 이거는 일 퍼센트 내리고, 뭐 코스피 이백 지수가 뭐 이 퍼센트 내리면은 인버스는 이 퍼센트 오르고, 이렇게 반대로 추종하는 거죠. 예, 그리고 타이거 레버리지는요, 레버리지는 지렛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움직이는 게 레버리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적 대상 지수로 하여서 일간 변동률의 양의 두 배수로 연동하도록 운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이백 지수가 뭐 일 퍼센트 오르면은 레버리지는 이 퍼센트 오르고, 뭐 일 퍼센트 내리면은 레버리지는 이 퍼센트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이제 레버리지죠. 그런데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인버스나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를 하면은 매우 위험합니다. 뭐 사실 예측을 하기가 힘들어서 위험한 측면도 있지만 인버스나 레버리지 그 성질 자체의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거든요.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인버스 이티에프의 투자 설명서인데요. 수익 구조를 보시면은 음, 일간 수익률의 음의 일 배수를, 일 배수 수익률을 추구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 투자 신탁을 하루 이상 보유할 경우에 투자자의 투자 결과는 매일매일의 수익률을 누적하여 결정되는데, 이 결과는 해당 기간 동안의 기초지수 수익률을 단순히 마이너스 일 배 하는 것과는 같을 수 없으며 시장의 변동성이 클 경우 그 차이는 더욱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하면 좀 어려운데, 뭐 그러니까 코스피가 뭐 어떤 날은 이 퍼센트 올랐다가 뭐 어떤 날은 삼 퍼센트 내렸다가 다시 또 이 퍼센트 올랐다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해서 결과적으로 처음보다 뭐 한 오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은 인버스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린 상태가 되는 게 아니고 그것보다 더 못한 수익률이, 그것보다 더 내리거나 뭐 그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예, 어째서 그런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만약에 처음에 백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일단은 이게 음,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백만 원에다가 일 점 이오를 곱하면은 이십오 퍼센트가 오른 거겠죠? 그러면 백이십오만 원이 됩니다. 맞죠? 이십오 퍼센트 오른 거죠. 그럼 여기다가 만약에 그 다음에는 다시 음, 이십 퍼센트가 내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백이십오만 원에서 영 점 팔을 곱하면 이십 퍼센트가 내린 거잖아요. 그럼 다시 백만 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백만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서 백이십오만 원이 됐다가 다시 이십 퍼센트가 내려서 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대로 된 거죠. 그러면 이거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가 이십 퍼센트 내린 거니까 만약에 인버스를 샀으면은 이십오 퍼센트 내렸다가 이십 퍼센트 오른 거겠죠. 이십오 퍼센트가 내리면 백만 원에서 곱하기 영 점 칠오잖아요. 이십오 퍼센트가 내렸으니까. 여기다가 다시 이십 퍼센트가 오르면 일 점 일을 곱해야 되죠. 구십만 원이죠. 아까 그 원래 그 지수는 백만 원에서 다시 백만 원이 됐는데 인버스를 샀다면은 백만 원에서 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코스피 이백 지수가 백, 백만 원 그대로라면은 인버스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어버린 거죠. 뭐 코스피 이백 지수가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다시 같은 금액으로 보합을 하게 되면은 인버스도 뭐 마이너스 일 배를 추정하니까 똑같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고 더 내려간다는 겁니다. 예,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로 아까 코스피가 이십오 퍼센트 오르고 이십 퍼센트 내린 상황에서 레버리지는 그러면 오십 퍼센트가, 아이고, 오십 퍼센트가 오르고 그렇죠? 오십 퍼센트 올라서 백오십만 원이 되고 이제 내릴 때는 사십 퍼센트가 내리겠죠. 그러면 영 점 육을 곱해야 되죠. 레버리지도 똑같이 구십만 원이 됩니다. 코스피 이백은 이십오 퍼센트 올랐다가 이십 퍼센트 내리면 레버리지는 오십 퍼센트 올랐다가 사십 퍼센트 내리는데 그럴 경우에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어 버립니다. 뭐 물론 하루에 뭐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오르내리는 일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현실에 맞는 예를 한번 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엑셀이고요. 여기 제가 임의의 값으로 이렇게 적어봤는데 뭐 타이거 이백 같은 경우에 백만 원으로 처음 투자를 시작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첫날은 일 퍼센트 상승하고 둘째 날은 이 퍼센트 하락하고 뭐 셋째 날은 삼 퍼센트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제가 임의 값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일 퍼센트 상승하면은 백만 원에다가 일 점 영일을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날 이 퍼센트 하락하면 뭐 영 점 구팔을 곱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 곱하면은 최종 결과값이 구십구만 뭐 육천칠백 원 정도 나옵니다. 여기 비투에서 비십삼까지 다 곱한 거죠. 여기서 쫙 곱한 게 이, 이 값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처음보다 백만 원보다 한 삼천삼백 원 정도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타이거 이백이 삼 점, 아, 삼천삼백 원, 한 영 점 삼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으면 인버스는 이제 반대로 한 삼천삼백 원 정도 올랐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결과를 보시면은 씨투부터 씨십삼까지 쫙 곱한 건데 반대로 오른 게 아니라 그대로 다시 내렸습니다. 이것도 인버스도 거의 삼천삼백 원가량 내렸네요. 타이거 이백이 내렸는데 인버스는 반대로 올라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내렸습니다. 일 일 수익률은 이렇게 반대를 마이너스 일 곱한 거를 추종을 하지만 어, 장기적인 수익률은 그렇게 따라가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이거 이백이 뭐 일 퍼센트 오르면 레버리지는 이 퍼센트 오르겠죠. 일 점 영이. 이 퍼센트 내리면 레버리지도, 레버리지는 사 퍼센트 내리겠죠. 그래서 영 점 구육을 곱하고 이런 식으로 쫙쫙쫙 곱하면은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타이거 이백이 삼천삼백 원이 내렸으니까 레버리지는 뭐 한 육천육백 원 내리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지금 보시면은 거의 만 삼천 원이 내렸습니다. 훨씬 더 많이 내렸다는 거죠. 레버리지가 삼천삼백 원 내린 동안에 만 삼천 원 정도가 내렸으니까 거의 뭐 네 배, 세네 배 정도가 내렸습니다. 두 배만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인버스랑 레버리지는 장기적으로 투자할수록 점점 더 손해가 커진다는 말입니다. 네, 인버스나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 주식시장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뭐 좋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주식시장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경우에는 뭐 인버스 이티에프가 당연히 좋겠죠. 그리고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경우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면은 엄청 큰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 그렇게 움직이는 일은 잘 없죠. 보통 왔다 갔다 하잖아요. 주식시장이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가면은 이만큼 내리긴 내렸는데 인버스로는 생각보다 뭐 돈을 잘 못 벌 수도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상승을 했는데 이만큼 상승을 했지만 또 레버리지로는 돈을 별로 못 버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인버스랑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았습니다. 뭐 장기적으로 가면 갈수록 더 위험한 이티에프죠. 하시려면은 단기적으로 그냥 단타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거는 재미로 하는 거는 추천을 드립니다. 아주 소액으로만요. 예, 뭐 물론 예측을 기가 막히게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한 여섯 번 맞고 네 번 틀리고 이 정도로 예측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분이시라면은 뭐 인버스나 레버리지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뭐 그런 분들은 일단 제 방송을 보지도 않을 거고요. 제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마 그런 능력이 없을 겁니다. 예측력이 아마 반도 안 되지 않을까, 저도 포함해서 그렇게 생각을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뭐 인버스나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냥 꾸준하게 이제 자본주의의 상승, 어, 주식시장의 우상향을 믿고 그렇게 뭐 좀 느리지만 꾸준하게 투자를 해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